알려줘 금융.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칠월 칠일부터 법정 최고금리가 연 이십 퍼센트로 인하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계셨나요? 법정 최고금리가 인하됨에 따라서 이십 퍼센트의 초과 고금리 대출을 받아 정상 상환 중인 저신용, 저소득자 대상분들을 위해서 기존 대출을 연 십칠에서 십구 퍼센트로 대환해주는 상품과 최고금리 인하에 따른 금리 하락을 반영시킨 상품이 출시됐다고 합니다. 바로 안전망대출 이와 햇살론 십오인데요. 오늘은 금리 인하와 함께 새롭게 바뀐 두 개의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줘 금융. 먼저 안전망대출 이는 낮은 신용점수로 인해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대출로 힘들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금융위원회에서 마련한 대출 대환 상품인데요. 아무나 대출을 받을 수 있느냐? 아쉽지만 아무나 대출을 받지는 못하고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안전망대출 이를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청 대상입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이십일 년 칠월 칠일 이전 연 이십 퍼센트 초과 고금리 대출을 받아 일 년 이상 이용했거나 만기가 육 개월 이내로 임박한 정상 상환자 중에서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면서 개인 신용평점 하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시는 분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인 저소득자분들은 개인 신용평점을 보지 않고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에 해당되셨다면 이제 지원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대환대출 가능 금액은 이천만 원으로 뒤에 소개해드릴 햇살론 십오와 통합 한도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상환 방법은 삼 년 또는 오 년이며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상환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용금리는 연 십칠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이고 신청자의 부채 현황, 연체 이력 등에 따라 차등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단 보증 신청 전 일 년 이내 서민금융진흥원의 온라인 금융교육을 이수 또는 신용부채관리 컨설팅 이용 시 영 점 일 퍼센트의 추가 금리 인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중도 상환 수수료도 없기 때문에 금전적인 여유가 생긴다면 자유롭게 상환하여 이자를 줄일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신청 방식은 모바일 앱 신청, 전화 상담, 방문 상담으로 세 가지입니다. 모바일 앱 신청은 앱스토어나 구글스토어에 서민금융진흥원 모바일 앱을 통해서 대출 가능 여부 및 실시간 조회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화 상담은 일삼구칠 콜센터를 통해서 대출 가능 여부를 상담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상담 가능 시간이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라고 하니 참고하셔서 상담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 상담의 경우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일삼구칠을 통해 예약을 해야지 방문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전북, 광주, 수협, 에스씨제일은행 창구로 방문하시면 상담부터 대출 실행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니 은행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을 하신다면 구비하셔야 될 서류가 존재하는데요. 모바일 앱을 이용 시에는 공동인증서가 있다면 별도 서류 제출 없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방문 신청을 할 시에는 신분증 및 재직, 소득 증빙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근로소득자, 사업소득자, 연금소득자별로 준비해야 할 서류가 다르고 양이 많기 때문에 표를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려줘 금융.
안전망대출을 알아보았다면 이제 햇살론 십칠에서 변경 출시된 햇살론 십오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론 십오는 기존 서민금융마저도 이용하기 어려워 대부업, 불법 사금융 등 고금리 대출 이용이 불가피한 저소득, 저신용자들을 위해서 나온 상품으로 기존 햇살론과 달리 근로자뿐만 아니라 영세자영업자, 프리랜서, 농어민 등 직업과 무관하게 소득이 있는 저소득, 저신용자들도 신청이 가능하고 대출금을 긴급자금 일반 생활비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대상자로는 연소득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이거나 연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이면서 개인 신용평점이 하위 이십 퍼센트 미만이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통사항이 존재하는데요. 사진을 올려드릴 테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햇살론 십오의 금리와 대출 한도는 금리는 십오 점 구 퍼센트 고정이며 연체 없이 성실하게 상환할 시 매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씩 금리를 인하하여 최대 구 점 구 퍼센트의 금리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전망대출 이와 마찬가지로 서민금융원의 금융교육 이수 또는 신용부채관리 컨설팅 이용 시 영 점 일 퍼센트의 금리 인하 혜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대출 한도는 은행 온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서 대출을 받을 시 최대 칠백만 원입니다. 그 이상 자금이 필요한 경우 서민금융진흥원 앱 또는 전국 삼십오 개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이용한다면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코로나십구 확산 및 장기화로 인하여 대면 상담이 제약됨에 따라 고객 이동 경로 최소화를 위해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은행 위탁 보증 한도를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확대 운영한다고 하니 마음 편하게 은행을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바일 신청과 방문 신청이 있는데요. 안전망 대출과 마찬가지로 모바일 신청 시에는 공동인증서가 있으면 별도 서류 제출 없이 대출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방문 신청 시 제출한 서류는 사진을 올려드릴 테니 확인하시고 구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전망대출 이와 햇살론 십오를 전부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실 내용들을 정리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궁금하실 내용이실 텐데요.
신청이 완료되면 무조건 대출이 나오는 건가요?
아쉽지만 두 상품 모두 최소한의 상환 능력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대출 심사 결과에 따라 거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신용정보원의 연체정보, 금융질서 문란정보, 공정정보, 특수기록정보 등이 등록된 사람은 대출이 거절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대출이 거절되어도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제도를 상담 안내하여 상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햇살론 십칠에서 햇살론 십오로 변경됨에 따라 기존 햇살론 십칠 이용자의 금리도 낮아지는 것인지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 햇살론 십칠 이용자의 금리도 낮아지는 건가요?
아쉽게도 이십일 년 칠월 칠일 이전에 체결된 계약에는 인하된 금리가 소급되어 적용되진 않지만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기존 햇살론 십칠을 상환 후 햇살론 십오로 신규 대출을 한다면 인하된 금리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햇살론 십칠을 대출받은 은행별 상황에 따라 햇살론 십오로 대환 가능한 은행들이 있다고 합니다. 가능한 은행이 많기 때문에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려줘 금융. 오늘은 이십일 년 칠월 칠일부로 개정된 법정 최고금리를 바탕으로 저신용, 저소득자분들을 위한 새로운 서민금융지원제도가 출시되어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기존 은행에서 대출이 불가능하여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고 계셨던 저신용, 저소득자분들이 이 대출을 이용하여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구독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한 내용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